브라이언 정의 도시 여행 이도저도.
이도 저도.
안녕하세요. 팟캐스트 브라이언 정의 이도저도 MC JJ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communicator 브라이언 정입니다.
브라이언, 지난번에 유럽 여행 갔다 오셨다고요? 엄청 자랑하시던데.
네. <laughs> 네.
<laughs> 여행 너무 가고 싶은데 요즘에 혼자 이렇게 너무 잘 다니시는 거 아닙니까?
네. 예, 다음에는 꼭 JJ하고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날이 올까요? 네.
네, 오기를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번에 여행을 다녀온 곳 중에서 가장 제일 인상 깊었던 곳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유럽 쪽 가셨었잖아요.
그렇습니다. 유럽을 제가 다녀왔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곳이 어디였을까요?
네, 저는 그 위대한 건축가 안토니오 가우디의 혼이 살아있는 도시 바르셀로나로, <laughs> 발음도 안 돼요.
오,
바르셀로나로 떠나보려고 합니다.
바르셀로나.
네,
야, 축구하면 또 바르셀로나인데.
네, 그렇습니다.
FC 바르셀로나의 그 바르셀로나 맞죠?
그렇습니다. 바로 FC 바르셀로나의 홈그라운드가 있는 그 바르셀로나를 제가 불과 3주 전에 제가 다녀왔습니다.
네. 오, 싱싱한 이야기네.
예, 식지 않은 따끈따끈한 현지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제가 그 숭실대학교 그 신문인 숭대시보 여행 칼럼에도 그 천재의 건축물이 태양을 삼키는 도시라는 그런 제목으로 바르셀로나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역시 이번에도 그 어떤 천재의 건축물이 태양을 삼키는 그런 제가 광경을 그것을 제가 보고 왔습니다.
천재 건축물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까 그 가우디 말씀하셨는데 그거구만.
그렇습니다. 네, 그 위대한 건축물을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부분에서.
축구만 있는 게 아니라 바르셀로나 건축물들이 아름다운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이 안토니 가우디의 건축물은 정말 다 아름답고 특이하고 기이한데 그의 위대한 건축물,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위대한 건축물은 바로 그 사그라다 파밀리아고요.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가 오늘도 이글거리는 이베리안 반도를 태우는 태양을 흡입하고 있는 그런 곳이 바로 바르셀로나가 되겠습니다.
이 이글이글거리는 태양이 내리쬐는다는 그 바르셀로나는 어떤 도시인지 좀 알려주세요.
네. 네, 바르셀로나를 묘사하는 문장은 참 많은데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바다와 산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미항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요. 어떤 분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공존하는 도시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있고, 넘치는 상상력의 도시다, 이런 말도 있고요. 다른 언어를 쓰는 다른 문화를 가진 스페인 안에 또 다른 스페인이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다른 언어랑 다른 문화요?
그렇습니다.
스페인 안에 또 다른 스페인 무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스페인 이야기를 하지는 않을 겁니다.
네. 아니, 바르셀로나가 스페인인데 스페인 얘기를 안 하고 어떻게 바르셀로나를 얘기해요?
네, 왜 그러냐 그러면 여기가 바로 까탈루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페인 안에 있는 까탈루냐, 바로 바르셀로나가 이 시간에도 지금 분리독립을 외치고 있지 않겠습니까?
아, 맞네, 맞네.
바로 스페인 안에 있지만 분리독립을 원하는 곳이기 때문에 스페인의 역사가 아닌 까탈루냐의 역사를 말씀드리는 것이 맞을 것 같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번뜩 기억이 나네요. 이 축구 얘기 됐다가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네.
아, 그리고 궁금했었던 게 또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 스페인이 스페인이라고도 부르고 에스파냐, 에스파뇰 이렇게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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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게 왜 다른 거예요? 그 네덜란드도 네덜란드였다가 홀랜드였다가 이 스페인은 왜 다른 거예요?
그렇습니다. 스페인이라고 하는 것은 역시 그 영어식 표현이고요.
네.
정식 명칭은 그 에스파냐가 맞습니다. 에스파냐는 이제 국가를 의미하는 것이고, español, 조금 전에 JJ가 말씀하셨던 español은 스페인 사람이나 스페인어를 의미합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그 스페인 사람들 가끔가다 만나면, 스페인에서 만나면 자기 언어에 대해서 너무 자부심이 강해서 영어로 쓰면 español, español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게 바로 예, 스페인 말로 해라, 스페인 말로 해라 그런 말이 되겠죠.
스페인 사람은
그래서 여러 이름으로 불리는데 심지어 우리나라에서는 가짜 문자를 써서 그 서바나라고 부른 적도 있었죠. 그래서 한국 외국어대학교에 가면 지금은 이 명칭이 바뀌었는데 그 스페인어과를 옛날에는 서바나 어과라고 부른 적이 있어요.
어. 아, 전 처음 들어봤어요.
네, 예컨대 이제 그 미국을 예전에는 미리견이라고 부르고요.
어.
아니면은 뭐 이 프랑스를 불란서라고 부르고 러시아를 아라사라고 부르고요.
아, 그건 알죠. 예.
심지어 독일 같은 경우도 원래 도이칠란트인데 우리가 은연중에 독일 독일 하지만 이것도 사실 가짜 문자거든요.
예, 그죠, 그죠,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불리는데 영어식으로 부르면은 이제 스페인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제 원래 명칭은 에스파냐가 맞는 거고요.
음.
español은 이제 에스파냐에 사는 사람이나 에스파냐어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아, 그거네요. 우리도 우리나라 얘기할 때 우리끼리 코리아라고 안 하고 한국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거네.
그렇습니다. 우리도 뭐 대한민국이라고 했다가 뭐 그렇죠.
아.
심지어는 뭐 조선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laughs> 예, 예.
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네.
참고로 말씀드리면 1469년부터 그 에스파냐라고 하는 말이 시작이 됐고 그 전에는 이베리안 반도에 수많은 왕국이 있었던 것이죠. 막 카스티야 왕국도 있고 아라곤 왕국도 있고 세비야 왕국도 있고 이렇게 혼재를 하다가 1469년부터 이제 에스파냐라고 하자라고 시작을 하면서 에스파냐라고 부르는 것이죠.
음.
스페인 중요한 것은 포인트는 스페인은 영어식 표현이라는 겁니다.
아, 궁금증이 좀 풀렸습니다.
네.
자, 이제 바르셀로나 얘기로 좀 넘어가 보면 아까 카탈루냐는 그럼 왜 지금 독립화를 계속 하려는 거예요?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한데 스페인과는 그 문화와 역사가 다릅니다.
네.
우선 지리적으로 그 까탈루냐라고 하는 지역은, 까탈루냐 지방은 북쪽에는 그 피레네 산맥이 있어서 그 프랑스와 경계를 이루고 있고요. 프랑스하고 거의 가깝고요. 프랑스하고 붙어 있는 거고요.
네.
동쪽과 남쪽은 이제 지중해에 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보면 굉장히 북동쪽에 외진데 있어요.
어. 아,
그 스페인이 그 거의 뭐 이 대한민국의 5배 되는 그런 광활한 영토를 가진 나라인데요.
아, 크구나. 예.
예. 그쪽에 이렇게 위쪽에 붙어 있죠. 그리고 지리적으로 많이 이렇게 이 본토, 이 그 카스티야라고 하는 마드리드 중심의 그 카스티야 지방과는 굉장히 동떨어져 있는 것이죠.
아, 전 스페인 안에 스페인이라 그래서 스페인 안쪽에 있는 건 줄 알았잖아요. 아, 그 바티칸 제국처럼 아, 예, 그런 건 줄 알았네요.
<laughs> 아, 네. 네, 그런 건 아니고 스페인 뭐 안에 그냥 있다.
어, 이게 해변이 가장 먼저 이렇게 딱 생각이 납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바르셀로나 하면. 아, 역사가 근데 어떻게 뭐가 다른 거예요?
네. 네, 간단하게 그 까탈루냐의 역사를 그 짚고 가면 그 1492년도에 그 아라곤 왕국이라고 있었거든요. 지금 이제 현재 까탈루냐 지방도 이렇게 포함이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아라곤 왕국이 있는데 요 아라곤 왕국과 그리고 스페인 중심부에 있었던 마드리드 근처에 있었던 그 카스티야 왕국이라고 있는데 요 카스티야 왕국의 아들과 딸이 결혼을 통해서 지금의 그 스페인 연방을 이렇게 만들게 된 것이죠.
음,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아라곤 왕국의 페르난도 2세와 카스티야 왕국의 왕위 계승자 그 이사벨 공주가 정략 결혼을 한 거예요.
네,
정략 결혼을 해서 우리 그냥 사이좋게 연방을 이루어서 살자, 이렇게 약속을 하고 이제 또 뭐 한 100년, 200년을 산 것이죠. 살았는데 여기서 이제 비극이 벌어집니다. 어떤 비극이 벌어지냐 그러면 1705년부터 1714년까지 스페인 왕위 계승 전쟁이 벌어집니다. 요 전쟁이 뭐냐 그러면 프랑스하고 스페인이 연합한 하나의 그 공동체가 있고요.
네,
그리고 네덜란드와 영국과 오스트리아가 연합한 또 하나의 공동체가 있는데 서로 왕위 계승, 스페인 왕위 계승을 가지고 시비를 걸어서 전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전쟁을 하게 되는데 안타깝게도 요 까탈루냐는 그 프랑스와 스페인 공동체의 편에 있었던 게 아니라 영국과 오스트리아, 네덜란드 요 팀에 있었어요. 요 공동체에 있었어요.
네, 음,
근데 안타깝게 졌습니다. 지다 보니까 전쟁에서 승리한 카스티야 지방의 그 카스티야 왕국의 그 필리페 5세란 분이 있는데 5세라는 부분이 야, 너희는 왜 반대했어? 우리의 왕위 계승을 너희가 왜 반대했어? 하면서 그냥 까탈루냐 지방을 점령을 해서 그냥 귀속시켜 버린 것이죠.
어,
그러니까 이제 그냥 졸지에 다른 사람 편에 섰다라는 이유만으로 점령을 당하고 언어도 못 사용하게 되고 뭐 이런 상황이 된 것이죠.
아, 카스티야 들어봤어요. 그 레알 마드리드 축구팀에 그 유소년 팀을 카스티야라고 부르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둘이 이렇게 치고받고 맨날 싸우는구나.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이좋게 살기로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점령을 해서 귀속을 시켜버리니까.
아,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뭐 300년 동안 스페인 연방의 그 일원으로 살면서 그렇게 탄압을 받았는데도 고유의 언어와 역사를 지켜왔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300년 동안 스페인이었는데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대단하네요.
대단한 겁니다.
네.
그래서 에스파냐 전체로 보면 그 동북쪽에 있는 그 까탈루냐 지방은 예로부터 이제 개성이 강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으로 유명했습니다. 유명했고요.
음,
카스티야 사람들이 사는 그 남부지방 사람들에 비해서 굉장히 그 행동이 빠르고 활동적인 것으로 유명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특성들이 까탈루냐 사람들이 그 수세기 동안 어떤 독자적인 언어와 문화를 지키며 살아가게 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특히 까탈루냐 언어죠. 까탈루냐, 까탈란이라고 하는데요. 자기네 말로는요. 까탈루냐 언어는 프랑스 남부의 이제 프로방스 지방이라고 있는데요.
네.
이 프랑스 남부의 프로방스어와 더 가깝습니다.
아, 프랑스랑 가까우니까 또, 예.
예, 이 스페인 말, 이 스페인 español이라고 하는 그 스페인 말이 아니라 남부의 그 프로방스어와 더 가깝습니다. 그 까탈루냐의 중심이 되는 도시가 바로 바르셀로나인 겁니다.
아, 그렇군요. 아니, 그 개성이 이렇게 강한 사람들이 많다는데 어떤 사람들이 있었죠?
네. 네, 이 너무너무 <laughs> 개성이 강해서 정말 참 이루 말할 수가 없는데 그 안토니 가우디, 네, 그 후안 미로, 그리고 살바도르 달리, 그 20세기의 미치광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까지 받았던 그런 표현을 했던 어떤 표현을 받았던 <laughs> 말이 잘 안 됩니다.
아, 나왔네요. 네. 아, 예.
살바도르 달리가 있고요. 그리고 또 몬세라트 카바예라고 그 에스파냐가 나온 최고의 소프라노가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왜 유명하냐 그러면 1992년도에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바르셀로나라고 하는 그 올림픽 주제가 노래 이름입니다.
어,
바르셀로나가 바르셀로나라고 하는 올림픽 주제가를 프레디 머큐리, 퀸의 프레디 머큐리하고 같이 부르려고 했어요.
어, 어, 예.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죠? 1991년도에 11월 24일 날 프레디 머큐리가 에이즈로 죽습니다.
네. 아,
아니 그래서 이 몬세라트 카바예하고 이 프레디 머큐리가 진짜 그 장엄한 올림픽 개막식, 바르셀로나 올림픽 개막식에서 바르셀로나라고 하는 엄청난 노래를 부르려고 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야, 너무 아쉽네.
불과 그 차이가 그 한 7개월, 8개월밖에 나지 않습니다.
네.
1992년 7월 25일 날 바르셀로나 올림픽 개막을 했고 프레디 머큐리가 1991년 11월 24일 날 돌아가셨으니까 몇 달 차이 안 나죠.
아,
7, 8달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그래서 갑자기 바르셀로나라는 그 노래는 진짜 뭐 형장의 예술로 사라진 거고, <laughs> 형장의 예술로 사라진 건 아니겠지만 이 없어진 거고요.
레전드 무대가 나올 뻔했네요.
네, 레전드 무대가 제가 너무 아쉽습니다. 그 프레디 머큐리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 정말 너무 아쉽습니다.
아,
그래서 그 대신에 그 사라 브라이트만이라고 아시나요? 사라 브라이트만이라고 하는 진짜 그 아주 이분도 유명한 가수죠.
어, 예, 예.
사라 브라이트만하고 세계 3대 테너라고 일컬어지는 호세 까레라스가 Amigos para siempre, 우리말로 하면 영원한 친구들이 되겠죠. 그래서 영원한, 이 노래도 좋습니다.
영원한 친구.
뭐 그건 아니고요.
아, 예. <laughs>
<laughs> 예, 영원한 친구 Amigos para siempre라는 노래로 불렀습니다. 근데 만약에 정말 프레디 머큐리가 1년만 더 사셨다면 아마 올림픽의 그 무대가 1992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의 무대가 바뀌지 않았을까.
더욱더. 아, 그리고 만약에 둘이서 이렇게 같이 좀 콤비네이션을 맞췄으면 막 그 퀸 노래를 이분이 또 부르고 그러지 않았을까요?
예. 네. 그렇습니다.
마마!
그렇습니다.
우!
네.
이런 식으로 소프라노로.
예. 네.
아, 멋진 무대를 볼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예. 그래서 요거는 뭐 비사인데요.
네.
비사인데 영국의 BBC 방송에서는
네.
정말 올림픽이 시작되기 일주일 전까지도 비록 프레디 머큐리가 죽었지만 그 몬세라트 카바에는 실질적으로 노래를 부르고 실제로 아니면은 프레디 머큐리는 그냥 이렇게 녹화를 떠서 이렇게 같이 더빙해서 노래를 내놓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했다라고 합니다.
음.
BBC 영국 방송에서는. 그러나 그게 이제 완전히 사라 브라이트만하고 호세 까레라스의 그 영원한 친구들이라는 노래로 완전히 이제 대체가 된 것이죠.
어,
너무 아쉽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안토니 가우디, 후안 미로, 그리고 뭐 살바도르 달리, 몬세라트 까바예 뭐 이런 사람들은 100% 까탈루냐 사람이고, 또 이제 비록 그 말라가 출신이긴 하지만 말라가는 이제 그 스페인의 남부, 에스파냐의 남부인데요.
네.
남부의 그 안달루시아라고 하는 지방인데 그 말라가 출신이긴 하지만 피카소도 파블로 피카소도 바르셀로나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작품 활동을 했습니다.
피카소요? 어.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피카소 뮤지엄이 바르셀로나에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아, 바르셀로나에 그런 게 있어요.
네.
야, 진짜 역사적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분들이 여기 많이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카탈루냐에.
그렇습니다. 정말 그 한 획을 그은 예술가들입니다. 네.
음.
이렇게 고유한 문화와 언어가 있는 그 까탈루냐는 그 바스크 지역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바스크 지역도 맨날 분리독립하고 막 테러 저지르고 막.
바스크 들어봤어요.
네.
이게 아까 대표적인 게 바르셀로나라고 하셨지, 이 카탈루냐가 바르셀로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바스크하면 그 축구팀에서도 제가 빌바오라는 팀을 알거든요.
네, 아틀레틱 빌바오.
네, 그 팀이 바스크 지역에 태어난 선수들만 무조건 쓴다고.
예, 이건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정책이 어떻게 바뀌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몇 년 전만 해도 절대 다른 지역 선수는 안 쓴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네.
외국 선수들도 영입 안 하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 저 북쪽에 이제 그 바스크 지역과 더불어서 이 그 스페인 연방으로부터 분리 독립을 원하는 지역이 이제 그 바르셀로나가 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바르셀로나도 분리 독립을 원하고 바스크 지역도 이제 막 축구팀을 대표로 해서 정말 말씀하신 대로 그 지역 사람들만 선수를 쓸 정도니까요.
네. 네.
그래서 바스크 지역과 더불어서 분리 독립을 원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역사로 흘러가면 안 되니까요.
네. 네.
역사로 흘러가면 안 되니까 도시를 얘기하는데 까탈루냐는 1932년부터 1934년까지 약 그 3년 동안이 되겠죠.
네.
3년 동안. 그리고 또 1936년에 자치권을 획득을 했으나 이 프랑코 파시즘 우파 정권이 확립이 된 이후에 다시 이제 자치권을 상실을 했죠. 근데 이 프랑코라는 사람이 얼마나 나쁜 사람이냐 그러면 까탈루냐 언어를 못 쓰게 만들어 버립니다.
아하.
너희들은 그냥 중앙 집권 체제로 가야 된다. 우리는 그냥 스페인 말만 쓰면 되는 거고 에스파뇰만 쓰면 되는 것이지 왜 까탈루냐어를 쓰느냐 하면서 이 공식적인 언어 사용을 금지해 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이 지켰다라고 하는 것이 대단하고 한편으로는 그 다른 언어와 문화를 인위적으로 합친다는 것이 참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를 참 에스파냐가 스페인이 잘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참 이런 건 너무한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막 언어를 못 쓰게 하고 막 그 문화를 금지시키고 이런 거 참 싫습니다, 저는.
네. 그렇습니다.
네.
참고로 여기서 말씀을 드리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스크 있지 않습니까?
네.
바스크, 그 바스크 지방에서 쓰는 게 바스크어가 있는데 이 바스크어를 많은 역사학자들이 굉장히 이렇게 아주 특이하게 생각을 해요. 왜냐 그러면 어순이 한국어하고 똑같다라고 합니다.
오, 우리가 좀 배우기 좀 쉬운가?
어순이. 예, 그래서 이 바스크 사람들이 어디서 왔느냐라고 역사학자도 굉장히 의아해한다라는 거예요. 아니 유럽의 한복판에, 한복판은 아니죠. 이게 프랑스와 스페인의 그 경계선에 있는 작은 지역인데 이 바스크어가 기존 인도 유러피안 어족이 아니라 한국어와 비슷하게 주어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많은 역사학자들이 정말 아유, 이게 도대체 바스크 사람들은 어디서 왔을까? 고대에서 오래전부터 오지 않았을까? 로마 이전부터 여기에 와서 정착하지 않았을까?
어.
이런 뭐 말들을 하시는데 저는 그게 맞다라고 봅니다.
네. 아이고, 주변에는 전혀 그런 게 없고
네, 그 바스크만 그렇습니다. 참 재미있죠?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희한하네. 음.
네, 그래서 그 조금 전에 JJ께서 왜 분리독립을 원하느냐 그 질문을 하신 게 맞죠?
네. 네.
예, 그거를 질문을 하셔서 <laughs> 예.
이제 나오는군요. 예. <laughs>
그래서 제가 바스크를 설명하다가 <laughs> 너무 흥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까탈루냐가 왜 독립을 하려는지 이유를 잠깐 알고 가야 됩니다. 바르셀로나 편에서는 좀 길게 가는 게 맞습니다.
네.
제가 생생한 정보를 불과 3주 전에 가져왔기 때문에 그게 맞는 것 같고요.
네. 할 말씀이 많으시겠어요?
네, 할 말이 너무 많습니다.
예.
너무 많고.
네.
그래서 까탈루냐가 독립하려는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그 경제적인 이유입니다. 왜냐 그러면 스페인의 경제는 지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거의 파산 직전입니다.
음.
파산 직전이에요.
어.
그러니까 독일, 영국, 프랑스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관광에만 의지하는 나라가 바로 에스파냐입니다. 스페인인 것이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독일은 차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만들지 않습니까? 영국도 만들죠. 프랑스도 다 만들어요. 그러나 스페인 어떻게 뭐 어떤 뭐 스페인 하면 어떤 게 생각나세요?
예. 진짜 축구 말고는 생각나는 게 없네.
그렇죠. 그러니까 수출하는 것도 뭐 하몽햄, 하몽햄은 아시죠?
뭐가 있지? 예. 네.
샌드위치 만드는 거. 예, 그 돼지고기 뒷다리를 숙성해가지고 이렇게 익히지 않고 먹는 거.
예. 네네네네.
저도 이번에 스페인 가서 굉장히 많이 먹고 왔는데 하몽하고 이제 와인 정도가 생각이 나고, JJ께서 생각하시는 스페인 명품 브랜드 뭐 딱히 이탈리아 그러면 많이 생각이 나는데 스페인 그러면 생각나는 게 없죠?
네. 네. 명품 투소? <laughs> 이게 투 할 때,
네, 네. 네, 그렇죠. 네.
저는 모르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1950년대에 설립한 그 세아트라고 하는 차도 있었는데 이 차도 독일의 그 폭스바겐 그룹에 이렇게 합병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더 이상 그 스페인 차가 아니고요. 스페인 그 제품이 아니고, 그러니까 뭐 이 관광으로 그냥 먹고 사는 나라라고 이렇게 보시면은 됩니다.
어. 아, 관광을 또 많이 오니까 그걸로 어떻게 유지가 되나 보네요.
네. 그런데 요 까탈루냐, 스페인은 그런데요.
네.
요 까탈루냐는 좀 특이한 게 면적으로 따지면은 스페인 전체의 한 6% 정도밖에 안 됩니다.
네.
그 면적으로 따지면 6% 정도밖에 안 되는데 스페인에서는 가장 부유한 지역이라는 것이죠.
작네요. 예. 아, 또 까탈루냐가 제일 좀 잘 살아요?
그렇습니다.
네.
스페인에는 17개의 자치주가 있는데 이 17개 자치주에서 경제 규모가 가장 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스페인 GDP의 20%를 까탈루냐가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야,
스페인 전체 수출의 25%를 담당하고 있어요.
야,
면적은 6%밖에 안 되는데 스페인 GDP의 20%를 책임지고 스페인 전체 수출의 25%를 담당하는 거니까 정말 뭐 이 정도면은 뭐 대단한 거 아닌가요?
네. 그러게요. 까탈루냐가 뭐 스페인을 먹여 살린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아니, 예전에 까탈루냐에 합병한 게 이쪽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신의 한 수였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또 지금 생각해 보면.
네, 뭐 지금 보면은 그 카스티야가 까탈루냐를 잡은 것이 정말 신의 한 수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고, 예, 좋은 일은 아니지만 거기다가 스페인을 찾아오는 관광객 중에서 스페인이 참고로 5천만 명이 갑니다.
네. 뭐 좋은 일은 아니지만 예. 아,
연간 5천만 명이 우리나라 인구만한 그런 관광객들이 스페인을 가는데 그 중에서 1,800만 명이 까탈루냐로 온다라고 합니다.
그러게요. 예.
다른 지역도 기라성 같은 뭐 지역들도 있는데 이 바르셀로나가 좋으니까 5천만 명 관광객 중에서 1,800명이 거의 40%인가요?
어, 네.
뭐 35%인가요? 40%가 까탈루냐로 오고 까탈루냐와 그 인근 도시를 그 바르셀로나와 그 인근 도시를 방문하러 까탈루냐로 오는 것이죠.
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인구도 스페인 전체 인구의 16%인 750만 명이 까탈루냐에 삽니다.
심지어 많이 사네.
예, 면적은 6%밖에 안 되는데 인구의 16%, 750만 명이 이 까탈루냐에 사는 것이죠.
이 정도만 해도 뭐 독립은 꼭 해야겠다 <laughs> 생각이 드는데 이게 첫 번째 이유라고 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